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을 한번 뛰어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물 한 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한 개는 굉장히 가볍죠. 이제는 물 두 개. 올리기 쉽지 않아서 뒤집어서 한번 올려볼게요. 어, 됐다. 바로 점프 시도. 두 개까지는 굉장히 쉬워서 확 높여볼까요? 여섯 개짜리 두 개로 열두 개입니다. 높이 자체는 두 개랑 비슷하긴 했지만 뭔가 두 개보다 더 뚱뚱해서 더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도 쉽게 점프를 성공했고요. 이번엔 하나 추가해서 열세 개. 뛸 때는 몰랐는데 뛰고 나서 한 번 더 뛰더라고요. 물 열네 개. 이때부터 뭔가 되려나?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도 뭔가 살짝 아직은 여유가 있죠? 여섯 개 추가요. 총 열여덟 개입니다. 생각보다 더 확 높아졌어요. 잘 뛰면 넘을만 하겠네요. 불안해서 도움닫기를 이용해서 점프를 했고요. 만족 못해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사이드에서 연습으로 넘어보고 바로 실전. 이제 실전입니다. 물 하나 추가해주고 이번에도 연습. 저, 어, 잠깐만. 거-, 걸리겠는데? 그래도 바로 실전! 다시 볼까요? 아슬아슬하게 딱 넘었네요. 자신감이 생겨서 제자리도 되겠는데? 갈팡질팡 갈팡질팡 마음 잡고 뛰어보겠습니다. 살짝 닿은 느낌이 들었었어요. 뭔가 한 개일 것 같긴 한데 한 개 더 추가해주고요. 거의 이제 배꼽 높이더라고요. 바로 실전이니까 집중하세요. <laughs> 이걸 또 다 후기. 물 들고 오는 것 자체도 좀 힘들었고 더 안 가져온 건 또 아쉽더라고요. 또 넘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? 댓글에 추천해주세요. 끝.